최강의 두뇌, 육중한 얼굴, 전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만 백 점을 맞을 수 있다는 초고난이도의 문제에 도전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공대생입니다. 물고기 수준 월화수목금 요렇게 하고 들어가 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. O P O P O P 오케이. O P Q R 일 더하기 이는 육, 삼, 육, 사, 십팔, 십팔? 그래서 나 공대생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수학은 잘합니다. 따닥 클릭하면 얘가 슈퍼맨처럼 이렇게 날아갑니다. 공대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은 안 보고도 이렇게 풀 수 있죠. 그 다음 랩업 게임. 큰 수를 고르면 돼요. 멕시코의 수도는 멕시카나는 치킨 이름 깍꼬댁. 자, 다시 랩업 게임 퍽퍽. 이번에는 벽을 쳐서 이렇게 탈출하는 겁니다. 난 짱세지. 졸라. 도둑이 제발 더럽다. <laughs> 절이다. 울며 겨자 먹기 훈련소. 그렇지. 좀 있으면 울면서 훈련소 밥을 먹어야겠죠?
마이너스 삼이죠.
이렇게 수학을 안 보고도 이렇게 풀 수 있죠. 기본적으로 수학은 잘합니다.
너 서강대 어떻게 들어가냐?
<laughs> 당신들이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내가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. 빨리 저리 가! 수은의 원소 기호는 에이치지. 오스트리아 빈. 포르투갈의 수도는 리스본. 커피숍. 자, 랩업 게임입니다. 자, 침팬지에서 또는 다른 동물로 큰 수를 고르면 돼요. 이번엔 마이너스가 있네요. 오십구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.
이렇게 수학을 안 보고도 이렇게 풀 수 있죠.
You just can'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.
그치. 백사십이 크긴 크지. 마이너스만 없으면 크긴, 크긴 크지. 일부터 백까지 더하면 왠지 이거지. 오공오공. <clears throat> 내가 이거 왠지 외워먹거든. 미안 임마 아니고 짭. 짭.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. 환곤, 환골 탈퇴. 내가 아무리 맞춤법을 몰라도 이정.
여러분 죄송합니다. 세종대왕님 죄송합니다. 그리고 각종 역사 선생님 포함한 국어 선생님들 죄송합니다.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고 조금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정말 한국인임을 부끄럽지 않게 제대로 된 한국인으로서 살겠습니다. 전국에 수고하시고 계신 외국인 노동자 분들과 대결을 한다고 해도 제가 국어 대결에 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제대로 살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자, 큰수 게임 다시. 이, 이, 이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내게 시간을 줘. 이건 공대생인 저에게도 역부족인 시간인데. 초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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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집중. 오, 마스터 수준입니다. 임시정부는 상하이. 예. 을지문덕 장군이죠. 감기의 옛말은 고뿔. 후, 찍었는데. 짐바브웨, 하라레, 런던 아니니까요. 어... 소말리아의 수도는 모가디슈. 고슴도치도. 네 여러분, 하루에 스물다섯 번까지만 이어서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영 점 팔팔 퍼센트에서 주저앉아버렸습니다.
화가 난다, 화가 화가 난다, 화가 난다.
오늘은 이렇게 두뇌 풀가동이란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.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영 점 팔팔 퍼센트 그까지 올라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전국 상위 일 퍼센트에 한번 도전해보십시오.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 피스.